자, 이거는 이제 카메라를 노출을 오래 놓고 밤하늘 찍은 것이죠. 그러면 다른 별들은 다 돌아가는데, 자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예, 중고등학생들은 이것만 알고 있어도 수능까지 아마 두세 번 아마 시험 문제 맞을 겁니다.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다 돌아가는데 이 가운데 별 하나는 거의 안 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북극성이죠. 그래서 북극을 중심으로 항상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돈다. 그것만 기억하시면 하늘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지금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. 그냥 제가 말하는 대로만 따라오세요. 가운데가 북극입니다. 북극이니까 우리 지구가 돌면은 이건 반드시 돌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오래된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여기 한번 따라오실까요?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원이 하나 이 중앙을 중심으로 하나 있지만 또 하나 원이 약간 삐딱하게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황도입니다. 예, 정확히 보셨습니까? 그래서 일단 결국 이걸 이해하려도 천구의 적도하고 황도를 이해하셔야 됩니다. 그 이름이요. 그 실제로 적도, 황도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서양의 그 이름하고 다릅니다. 서양에서는 이 적도를 equator라고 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황도는 ecliptic이라고 합니다. 예, 제 강의 자료에는 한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보조되는 외래어나 외국어는 제가 칠판에 써드리겠습니다. 저 ecliptic 같은 단어는 수천 년 된 단어죠. 그래서 굉장히 신비한 단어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밴드 이름을 좀 멋있게 지을 거 없을까 그러면 ecliptic, 뭐 또 일식 월식 할 때 그 식을 갖다가 에클립스라 그래요. 에클립스. 그 실제로 어떤 스포츠카 이름이 제품이 이클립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오래된 그 단어들인데 저건 동양에서 독자적으로 연구된 겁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면 진짜 만년 전 원시인들도 동서양 가림 없이 다 알았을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쪽에서는 항상 성도에다가 빨간색, 노란색으로 그려서 적도, 황도라고 한 거고 서양에서는 따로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독자적으로 다 개발한 거죠. 그 비슷한 것이 바로 행성 이름이죠. 우리는 수성, 금성, 화성, 목성, 토성이라고 부르지만 서양에서는 외래어로 머큐리, 비너스 뭐 이렇게 쓰는데 예를 들면 금성하고 비너스하고 관계 있느냐? 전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동양에서도 5개 보이니까 우리는 독자적으로 연구를 해서 이름 지은 거고 서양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된 것이죠.